필요는 없고 칠판을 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방정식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볼까? 얘들아 봐봐. 너네 x 플러스 일은 이. 이거 방정식 해 뭔지 다 알지? 음. 이거 방정식 해는 일이다 이가. 근데 내가 지금부터 이 방정식을 다시 새로운 관점으로 풀 거거든? 어떻게 풀 거냐면 방정식을 함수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풀 겁니다. 자, 방정식을 함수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푼다라는 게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걸 지금 설명할 건데 봐봐. 방정식을 함수로 풀겠다라는 말은 어떻게 하라는 뜻이냐면 기억하셔야 됩니다. 좌변의 그래프와 우변의 그래프를 일단 그려보겠다라는 얘기다. 무슨 얘기냐? 좌변에 있는 식을 y는 이렇게 가지고 오고, 그리고 우변에 있는 식인 y는 일을 이렇게 가져와서 얘와 얘 그래프를 한번 내가 그려볼게. 자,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x축, y축이 있고, 자, 얘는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일인 일 차 함수니까 여기 한 칸이라고 할게. 그럼 여기 한 칸이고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해됐니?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아, 여기 점선이니까 점선. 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일인 그래프일 거야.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볼게. 여기 이제 두 번째 눈금인 이가 여기 있다라고 할게. 자, 그럼 내가 이제 자, y는 이를 한번 그려볼까? y는 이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됐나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때 두 그래프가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 보이지 지금? 됐나 여기까지? 자, 내가 이 부분의 x 좌표를 한번 내가 한번 알아볼게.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y가 이일 때 x값 구하는 거 할 줄 알아야 되지. 우리 훈련 많이 했지? x가 뭐일 때 y값 구하고 y가 뭐일 때 x값 구하고 훈련 많이 했잖아. 그리고 그래프의 미지수 두는 방법도 훈련했지? 알겠지? 자, y가 이일 때 x값 구해봅시다. 파란색 함수 봐야 되겠지? 자, 여기 이 넣고 x값 구하면 되지? x값 얼만데? 일이지? 됐나? 여기까지. 자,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봤다. 자, 여기서 이제 내가 결론을 낼게. 무슨 얘기냐면 이 방정식을 풀 때 함수의 관점에서 푸는 방법이 있거든. 어떻게 하면 되냐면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를 일단 그려. 됐어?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 있지? 교점의 x좌표 보이지? 됐지? 이게 실제로 이 방정식의 근이다. 일 실제로 넣으면 참이잖아. 이해됐니? 이게 함수의 관점에서 풀겠다는 내용이다. 쌤!
이런 개고생을 왜 해요? 그냥 풀면 되잖아요. 아니, 좀 그런 게 있다. 문제를 실근을 구하는 게 구해라는 것도 있지만 어떤 것도 있냐면 실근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이런 걸 물어볼 때도 있거든. 근데 근을 직접 구해서 개수를 파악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관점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볼게. 자, x 플러스 일 있고 는 이가 있는데 내가 여기서 수학적 규칙만 지키면서 조작을 좀 해볼게. 예를 들어서 양변에 더하기 일 해볼까? 양변에 더하기 일 하면 여기 이 되고 여기가 삼 되지? 됐지? 자, 원래식을 수학적 규칙에 의해서 내 맘대로 변형을 했습니다. 됐어? 그리고 나서 이걸 함수의 관점에서 해석을 해볼게. 좌변의 그래프 그리고 우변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축 있고, 자, y축 이렇게 있을 때, 아, y축, x축 이렇게 있을 때, 자, 욤마부터 그릴게. 자, y절편은 이거든. 자, 기울기는 일짜리니까 자, 요렇게 그려질 거거든. 자, 됐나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인 상황이거든. 그러면 여기 한 칸 위에 삼이 있을 거거든. 자, y는 삼을 이렇게 그릴게. 됐나 여기까지? 자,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교점 보이시죠? 이렇게. 됐지? 자, 여기 땡땡땡에서 내가 여기를 구할 거라는 거야. 그럼 y가 삼일 때 x값 구해야 되잖아. 지금 이 그래프 보고. 알겠지? 그럼 여기 y, y는 x 플러스 이라는 함수가 파란색 함수였는데 y가 삼일 때 x값 구하자고. 자, 그래서 x 계산하면 일 나오지? 그럼 여기가 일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니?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해가 되는데, 자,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얘를 내 맘대로 수학적 규칙만 지키면서 내 맘대로 변형을 해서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를 그리더라도 교점 개수 변하지 않고 실근 변하지 않습니다. 알겠지? 자, 요렇게 된다는 걸 팩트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다. 이해됐나? 자, 그러면 내가 이런 얘기를 해볼게. <clears throat> 봐봐. 어, 어떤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이라는 방정식이 있대. 자, 근데 어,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와 y는 지엑스라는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할게.
자, 이 방정식의 근 몇 개냐고 물어보면 몇 개냐고 대답해야 되냐면, 봐봐. 이 방정식을 정리를 좀 하면 에프엑스는 지엑스로 이렇게 이항시켜 볼게. 그런 다음에 좌변의 그래프와 우변의 그래프를 그렸다. 그려진 거지. 그림이 주어졌으니까. 됐지? 자, 그러면 두 그래프의 현재 교점이 몇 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지. 이해됐나? 즉, 이 방정식의 근이 다섯 개 있다라는 뜻이다. 이해됐나? 즉, 정답은 다섯 개입니다. 요런 내용이라는 거야. 이해됐나, 여기까지? 요렇게. 자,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이거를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풍산자에 있는 문제 같은 거를 하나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하나 만들어서. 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k라는 방정식이 있대. 얘 방정식에 어, 근이 네 개가 되는 k 값 구해볼래? 라고 했다 치자. 자, 근이 얼만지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보통 몇 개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게 많단 말이야. 그럼 이거는 근을 직접 구하는 게 아니라 얘는 그래프를 그려서 방정식을 함수의 관점에서 해석을 해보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부터 나는 뭘 할 거냐면 좌변의 그래프도 그려볼 거고 우변의 그래프도 그려볼 거야. 그러면 좌변의 그래프부터 먼저 그려볼게. 그럼 좌변의 그래프 그리려면 일단 x제곱 이엑스 빼기 삼을 먼저 그려야 되겠지, 얘를. 그래가지고 절대값 씌워져 있다 이가. 전체 절대값 씌워져 있으면 내가 뭐라 돼? x축 아래 그려진 거 들어 올리는 거라 했지. 까먹은 사람 다시 공부해라 그거. 자, 그러면 그려보겠습니다. 얘가 x절편 좀 구해볼게. 삼, 일, 마이너스 플러스면 x는 삼이랑 마이너스 일이거든. 자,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랑 삼입니다 지금. 자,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고 아래로 볼록이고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랑 삼인 그래프거든. 그러면 절대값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됐나? 자, 이게 좌변의 그래프야, 파란색이. 됐어? 근데 너네 봐봐, 여기 꼭지점 좌표 좀 찾아볼까? 여기 일인 거 알겠지? 얘랑 얘랑 가운데니까. 그럼 일 넣고 대입해볼게. 일 마이너스 이 마삼이니까 마사거든? 그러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사란 말이야. 됐어? 그러면 여기가 얼마고?
사제. 됐지? 여기가 사가 될 거라는 거야. 알겠니? 이렇게. 자, 그러면 보자. 이제 좌변의 그래프는 어쨌든 내가 지금 그렸거든? 그럼 내가 지금부터 우변의 그래프 그릴게. 자, 필요 없는 부분은 지울게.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은 지울게. <clears throat> 아이고. 자, y는 k를 그릴 거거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리면 두 그래프 교점 빵개제. 근데 두 그래프의, 자, 얘 방정식의 근이 네 개여야 된대. 그러면 y는 k를 그렸을 때 교점이 네 개가 나와야 될까, 얘가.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그럼 생각해보자. 이렇게 그려지면 어, 교점 네 개 되지? 근데 이렇게 딱 그려지면 교점 두 개지? 자, 이렇게 딱 그려지면 교점 세 개지? 자, 이렇게 그려지면 교점 두 개지? 됐지? 그러면 교점이 네 개가 되려면 예를 들면 이렇게 그려져야 되지? 이해됐나? 그러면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말의 기준은 지금 이렇게 그려질 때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때 사이에서 y는 k가 왔다 갔다 해서 그려져야 되지? 이해됐나? 그러면 여기일 때 함수값은 사잖아. 아, 사 구해놨다 이거 아까 전에. 여기 함수값은 영이잖아. y값은 위치가. 이해됐니? 그냥 k가 여기 찍혀야 된다고. 알겠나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이 방정식의 근이 네 개가 되는 k값 혹은 범위겠지? 얘는 범위가 답으로 나오겠지? 영에서 k가 사 사이에 있으면 이렇게 그려져서 교점이 네 개가 나온다. 그러므로 이 방정식의 근이 네 개가 된다. 이 얘기인 거야. 알겠나 여기까지? 자, 등호 붙이면 안 되지? 이렇게 그려질 땐 두 개니까. 등호 붙이면 안 되지 여기? 이렇게 그려지면 교점 세 개니까. 됐나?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된다라는 거야. 이렇게 푸는 거라고. 됐지? 그래서 방정식이 근이 얼마냐 말고, 그건 근 구해야지 당연히. 얼마냐고 물어봤으면. 근데 방정식의 근이 몇 개냐, 보통 이런 거 물을 때는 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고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를 그려서 함수의 관점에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다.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이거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됐지?